어, 오늘은 어, 입, 입에서 냄새 나는 거 해볼게요. 안 하려고 했었는데 글, 블로그에 글만 썼는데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 시대잖아요. 그래서 어, 하나라도 남기면 좋죠. 그래서 입에서 일단 냄새가 나면 첫 번째는 병원에 가는 거예요. 첫 번째 가장 좋은 방법은 병원에 가서 스케일링을 받는 방법이 가장 좋고, 두 번째는 치실이나 어, 가글을 사용하는 거고, 보통의 경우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워터픽스라고 해서 이, 이 잇몸에다가 어, 그 수압을 이제 그 물줄기를 쏴서 이물질을 제거하는 기계가 있거든요. 그거 쓰는 거예요. 그 쓰는 건데 그 기계도 다양해요. 그냥 보통 이제 작은 핸드용은 계속 충전해야 돼요, 물을. 근데 이제 큰 거는 한 번 충전하면 오래 쓸 수 있죠. 입냄새 나시는 분들은 큰 걸 사세요. 가격이 있는데 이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안 되는 걸로 이제 사시면 될 거예요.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수압 세다는 거 사시면 되고요. 워터픽스 이제 뭐 광고가 아니고 일단 입냄새 나는 이유, 이유에 대해서 이제 대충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오늘 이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찍는 건데, 참치, 참치, 생선, 생선 같은 게 생각보다 입 그 치아 사이에 잘 이제 스며들어요. 그 비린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어 그러니까 입에서 이제 우리가 치아 사이에서 이제 아주 미세하게 이제 가루가 돼서 부패한단 말이에요. 부패한 상태에서 이, 이 안에 끼게 돼요. 아무리 양치를 잘하고 아무리 그 실을, 실로 이제 잘 빼도 각을 잘해도 여기 껴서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어 치과에 가죠. 치과에 가서 이제 스케일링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할 때 어 바로 워터픽스 바로 쓰시면 안 되고요. 이제 치과 갔다가 이제 좀 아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워터픽스로 이제 관리해 줘야죠. 왜냐면 이제 처음 치과 가면 완전 잇몸을 다 이제 버려놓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워터픽스 쓰면 상처가 아물지 않으니까 일단 그냥 상처 아물 때까지는 쓰지 말고 이제 상처가 다 이제 아물면 워터픽스를 매일 쓰는 게 아니라 귀찮잖아요, 이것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생각날 때 한 번, 냄새 나는 것 같으면 한 번씩 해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노하우인데 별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이제 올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치나 젓갈, 유산균 계통, 그러니까 뭔가 부패하게 하는 것들이 입에 냄새를 더 많이 나게 하는 것 같아요. 오징어 같은 거, 오징어. 그, 그러죠? 그러니까 뭔가 발효시키고 건조시키고 하는 것들이 이빨에 이제 굉장히 오래 이제 남는 것 같아요. 냄새 같은 게 그냥 씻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깊숙하게 이제 잇몸 사이에서 이제 남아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가글도 해야죠. 가글도 가끔 이제 무알콜 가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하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제 별거 아닌데 어, 해보네요. 그래서 그 입에서 냄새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제, 그죠? 어 그리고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이제 목, 목 쪽에 이제 어 노란 그 구강에 이제 아 입에서 이제 끼는 그게 있어요. 그것도 이제 냄새가 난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덩어리로 크게 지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것도 이제 떼내면 냄새가 덜 난다고 해요. 어, 그런 분도 냄새 나는 원인이고, 이제 위가 나빠서 위가 공복이거나 이제 위가 굉장히 이제 나빠서 물을 많이 음식을 먹으면서도 저희는 저희 집은 밥을 먹으면서 원래 물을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집은 밥을 먹으면서 물을 먹거든요. 근데 일단 위 관련해서는 덜해요. 저희 집이. 왜냐면 음식이라는 맛있는 음식이라는 게 굉장히 짜고 자극적인 음식들이 많아요. 근데 그걸 그냥 위에 때려 넣고 물 다 먹고서 물을 먹으면 이게 소화라는 게 되지만 잘 되지만 문제가 이제 위산 과다, 위산 과다랑 위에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가 문제가 생겨서 냄새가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물을 많이 드세요. 밥을 드시면서. 이거는 뭐 호불호예요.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먹지 말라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일단 그렇게 어, 생활화해서 저희는 괜찮긴 한데 그렇게 추천하는 건 아니고 이거는 어, 그냥 그렇다는 거죠. 저, 저 냄새가 많이 날 때 위사 이제 자극적인 어, 음식이 위에 들어갔을 때 이제 대충 똥 노하우인데 어, 일단 그래요. 어, 그래서 입에서 냄새 많이 나시는 분들 도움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 찍어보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